안녕하세요. 저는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그리고 있는 구승희 작가입니다. 이 곱슬머리 여인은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여성입니다. 이 시대는 지금 빨리 돌아가고 복잡한 어, 현대 여성을 나타나고 있는데요. 이 여성의 특징은 눈이 크게 어, 그린 게 특징입니다. 눈에 물 결정체를 제가 넣어 보았는데요. 물에, 물 결정체는 긍정적인 말을 했을 때 물 결정체가 어, 육각의 아름다운 형체를 결정체로 변하고 부정적인 말을 했을 때 이상하게 변한다고 합니다. 여기에서 어, 눈에 물 결정체를 넣어서 어, 진, 어, 내면의 진심을 담고 싶어서 어, 물 결정체를 넣었습니다. 재료는 수성 페인팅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음, 장지에 분채라는 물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분채는 한 번 칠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어, 색을 겹칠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. 분채만의 어, 색감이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분채 작업이 거의 구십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작품은 행복은 여기에 라는 작품입니다. 어, 저희 작품에서 꽃이 많이 등장하는데요. 이 작은 꽃들은 어, 행복을 상징한 그림, 아, 작품입니다. 어, 무수한 행복들이, 소소한 행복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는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지나쳐 살아온 것 같습니다. 이 작품을 통해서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 주위에 소소한 행복들이 많이 있다는 걸 이 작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 전시 계획은 삼월에 큐아트스페이스에서 개인전이 어, 열릴 것이고 오월에 아트페어가 있고 음, 구월에 캐나다에서 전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월에 어, 저 고향인 순천에서 밤에 열리는 미술관이라는 곳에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작품을 통해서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 주위에 소소한 행복들이 많이 있다는 걸 저희 작품을 통해서 어, 전달하고 싶습니다.